모조리 다 까라! 모조리 다 까라! 모조리 다 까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나라를 망치는 망국병, 당파 싸움, 이념 대립, 지역 갈등, 부정부패, 사대주의, 노예근성, 도둑신법 모조리 다 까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 공직사회 내부에 안일무사, 직무유기, 책임회피, 복지부동, 공학폐습, 그 모든 적폐를 모조리 다 까고 청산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의 해 광복 칠십칠 주년을 맞이하여 양심회복, 국민심판, 적폐 청산, 국민혁명을 확실하게 보여주자는 것입니다. 이 나라 국민 여러분 모두가 이 정치를 바로잡는 암행어사가 되고 간신 난적들을 물리치는 자승사자가 되고 당간오리를 심판하는 염라대왕이 돼서 국민이 두렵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 해 광복 칠십칠 주년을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해야 합니다. 하면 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은 동방예지국이고 천손민족입니다. 대한민국은 천부나라이고 군자의 나라입니다. 동방예지국에 인격 기준이 있는 것이고 군자의 나라에 양심이 있는 것입니다. 천손민족의 뼈대 속에 계속해 잠자고 있는 양심을 개벽합시다. 동방예지국의 인격다운 인격을 완성합시다. 지구촌 전체의 동물적 본능에서 인간적 본성으로 깨어나는 인성 개벽을 만들어 봅시다. 그리하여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지구촌 전체가 더 이상은 부국강병과 양육강식의 감정 대립과 욕심 갈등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영혼이 깨어나고 양심이 살아나고 인격이 바로 서는 새로운 제이의 창세기, 제이의 제네시스, 진정한 광복을, 지구촌 전체의 광복을 완성시키는 대한민국으로 깨어나고 바로 서는 이천이십이 년 광복 칠십칠 주년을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이고 청와대 앞 봉수대 광장입니다. 오늘이 여기서 외치고 있는 평촌 백창기가 육십다섯 살 되는 생일날이고 새봄이 오는 것을 알리는 입춘인, 입춘 대기의 날입니다. 새봄이 열리듯이 우리의 새마음, 새 세상을 만드는 새로운 역사와 문화를 창조하는, 그것을 완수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희망찬 우리 국민들이 될 것을 간절히 간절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젊은이 여러분들은 희망과 용기를 갖추고 어른들은 양심과 용기를 갖추는 슬기로운 대한민국, 아름다운 대한민국, 밝은 생각과 고운 말과 바른 행동과 슬기로운 참여와 아름다운 조화로 지구촌 전체의 평화를 지켜나가고 인류의 희망을 열어나가는 대한민국으로 깨어나고 바로서기를 간곡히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사암이고 사랑합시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헌치포 흔들리지 맙시다. 치우치지 맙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양심은 희망과 생명, 욕심은 절망과 죽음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흥하느냐 망하느냐, 갈림길에 서있는 대한민국과 지구촌입니다. 양심을 회복하느냐, 욕심을 버리지 못하느냐, 갈림길에 판가름을 해야 됩니다. 이제 국민이 선택해야 됩니다. 국민이 결단을 내리고 구국결단, 애국실천, 구국실현을 올해 반드시 완성시키는 이천이십이 년 광복 칠십칠 주년 검은 호랑이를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모조리 다까라! 모조리 다까라! 간신 난적들아, 탐관이들아, 너들 다 끝났다.